여기가 독도라는 곳이구나. 참 아름답구나. 나는 신라장군 이사부.
나는 이사부의 부하입니다. 장군님, 제가 물고기를 잡아오겠습니다.
그렇게 하거라. 아, 깜짝이야. 독도의 물고기는 정말 크구나.
장군님, 물고기가 너무 커서 낚싯대가 부러졌습니다.
독도에 물고기도 많고 해산물이 참 많대.
독도는 내리가 가져야겠다. 대포 발사!
대포 발사!
이게 무슨 일인고?
일본 놈들이 대포를 발사한 것 같습니다. 일본 놈들을 쫓아버려야겠다!
일본 놈들을
아, 깜짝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지금 독도에 폭탄이 떨어지고 있어. 얘들아, 나를 도와서 일본 놈들을 내쫓지 않을래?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으악! 메갈로돈이다!
독도에 메갈로돈이 살고 있다네! 아름다운 독도에 폭탄을 쏘다니! 내 끈적끈적한 먹물을 받아라!
으악! 내 눈! 내 똥 공격을 받아라!
우리 폭탄이 막히다니 어떡해!
어떡해!
독도를 지키러 우리가 왔다.
일본을 물리치자!
으악! 도망쳐!
으악! 으악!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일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이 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우리 땅.